광야를 돌며 계속 예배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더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아주 흥미로운 기사 한 꼭지를 봤는데요. 라디오 프리 아시아 RFA 보도입니다. 패트릭 크로닌 허슨 연구소 아시아태평양 안보 수석이 코로나19가 북한 군을 강타한다는 내용입니다. 저도 예전에 한마디 드린 기억이 나는데요. 코로나19가 한국과 중국은 물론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가운데 가장 방역체계가 취약한 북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특히나 북한 군의 치명타를 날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근거들이 나왔습니다만은 설득력 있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북한은 117만 북한 군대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죠. 그런데 만일 방역 물자와 여러 가지 물품들이 군대에 제공되지 않았을 때 과연 버틸 수 있겠는가? 과거 90년대 중후반 대기근 300만 대량 아사 당시에 육군단이 쿠데타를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 김정일 정권의 치명타를 가할 수 있는 사건이었죠. 이때 김정일 정권이 육군단 자체를 없애버렸습니다. 이와 유사한 일들이 지금 북한 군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다. 만일 북한 군대 이 방역 물자들, 마스크도 제대로 공급되지 않고 있는 북한 전 지역에 기초적인 방역 장비도 제공되지 않는다면 북한군이 이대로 인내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 경우에는 쿠데타라든가 내부 정변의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여러 가지 개연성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북한군이 3대 핵심적인 물자, 가장 필요한 게 석유고, 그 다음이 식용유, 그 다음 여러 가지 피혁 제품들 모두 수입을 하고 있는데, 지난 6년 동안 유엔 제재 5건이 걸려 있으면서 이 모든 수입 물품들, 그러니까 북한군에 가장 필요한 물자들 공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못 먹고 못 입고 굶주리고 가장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하는 북한군이 이제는 죽느냐 사느냐, 코로나19로 기초적인 방역체제도 제공되지 않을 때 과연 김정은 정권의 반기를 일으키지 않겠는가? 코로나19는 남한뿐 아니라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그 중에서도 가장 북한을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 묘하게도 태영호 전 주영공사, 한국의 보수 야당의 지역구 공천을 받고 출마하기로 예정돼 있는 태영호 전 공사가 북한의 마스크를 지원하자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정권이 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말자는 얘기도 했습니다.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발언들입니다. 저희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계속 기도하고 예배할 것입니다.